자, 이번에는 VCF 오천오백 L 장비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VCF 오천오백 L이라는 장비가 런칭이 되었다고 들었는데 이 VCF 오천오백 L 어떤 장비인가요?
이번에 런칭한 VCF 오천오백 L은 X축 오 미터인 오천오백 유엘보다 stroke가 좀 더 작은 급의 장비로 X축 이 점 이 미터의 column moving형 머시닝 센터입니다.
이 VCF 오천오백 L 어, 어떤 산업 부품 가공에 적합할까요?
VCF 오천오백 L은 다양한 솔루션으로 활용이 가능한 long 테이블을 갖고 있기 때문에 특정 산업 분야에 국한되지 않고 다방면의 산업 부품을 가공할 수 있습니다. 길고 큰 부품을 한 번에 설치해서 가공할 수 있고, 긴 부품을 Y축 방향으로 다중으로 설치해서 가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테이블 양끝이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테이블보다 긴 부품을 가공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반 소형 부품의 경우 X축 방향으로 다중 설치하여 가공이 가능하고, 센터 파티션을 설치할 경우 two pallet changer의 대용으로 작업 공간을 분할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 반도체 장비 프레임이나 철도 차량 부품, 어, 자동차 배터리 케이스가 이러한 형태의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과장님, 이 VCF 오천오백 L의 스펙은 어떻게 될까요?
각 축의 stroke는 X축 이천이백, Y축 오백오십, Z축 오백십 밀리미터이며 급이송 속도는 전축 모두 분당 사십이 미터입니다. 테이블은 고정형으로 이천오백에 오백팔십 밀리미터 크기입니다. 스핀들은 최대 회전수 만 이천 알피엠, 최대 출력 십팔 점 오 킬로와트, 최대 토크 천백칠십칠 뉴턴미터의 직결 스핀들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공구 형식은 사십 taper를 사용하고 있고, 매거진은 표준 삼십 툴, 사십 툴 및 육십 툴 옵션 시방이 있습니다.
네, 과장님, 방금 이 센터 파티션을 설치해서 어, 좌우로 따로 가공을 할 수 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이 부분은 어떤 부분인지 좀 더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센터 파티션을 설치하게 되면 한 개였던 long 테이블은 두 개의 고유한 테이블이 됩니다. 일 번 테이블에서 스핀들로 이제 가공을 진행하는 동안 이 번 테이블에서 사용자가 setup이나 다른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생산성 측면에서 높은 효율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네, 이 VCF 오천오백 L에서 이 점 이 미터의 중소형 제품을 가공하다 보면 칩이 많이 배출이 될 것 같은데 이 칩 배출을 위한 옵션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Bed flushing coolant 옵션을 통해 칩이 bed로 적재되는 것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고 있으며, Y축 슬라이드 커버와 column 양 측벽의 칩을 효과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별도의 flushing 라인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타카바 옵션을 통해 티에스씨 사용으로 발생하는 칩 및 절삭유 비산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과장님, 그 외에도 VCF 오천오백 L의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면 구속을 표준 적용한 고신뢰성의 직결 스핀들을 장착되었습니다. 고품질의 cam type 에이티씨를 적용하여 tool to tool 일 점 삼 초, chip to chip 사 점 오 초의 성능을 발휘하며 공구 장착 수량을 삼십 개, 사십 개, 육십 개로 다양화하였습니다. 타카바 옵션이 들어갔을 경우에 천장이 막히기 때문에 소재 로딩할 때 호이스트가 접근할 수 있도록 수동으로 이제 이렇게 Y축을 뒤로 뺀 다음에 수동으로 밀고, 로딩이 다 끝나면 다시 장착을 하고 나서 장비를 가동하면 됩니다. 화낙 제로아이 플러스가 탑재되었으며 사용자 편의성을 위해 아이에이치엠아이 옵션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오피 옵션으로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해서 두산공작기계 다목적 가공기 VCF 오천오백 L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과장님 오늘 대단히 감사합니다.